프리토킹 같은 경우는 사실 한국어 대화하는 수준으로
Can we ask you a question in English all over again, this interview?
Oh, yeah, no problem. <laughs> Hello, my name is Daehan, and now I'm going to Jeonnam Foreign Language High School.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외국어고등학교 이 학년 박대한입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당시 학년에서 성적이 나름 괜찮은 편이었는데 평범한 일반 고등학교로 가긴 싫었고, 그래서 고민하던 와중에 이제 제가 당시에 영어 성적이 괜찮았었고 흥미도 있고 중국어에 배우면서 외국어에 흥미를 느껴가지고 외고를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 꿈은 스포츠 에이전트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야구를 했었는데 그때 스포츠에 많은 흥미를 갖게 되었고, 그리고 스포츠 에이전트라는 직업이 이제 야구 선수한테 또는 이제 다른 운동 선수들한테 이런 방법으로 도움을 줄 수 있구나 하고 너무 멋있는 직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어가지고 지금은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다양한 언어 구사 능력이 필요합니다. 현재 목표는 영어, 중국어, 그리고 스페인어, 그리고 한국어까지 사 개 국어를 구사하는 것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국어 고등학교인 만큼 영어, 그리고 영어 회화, 그리고 전공어, 전공어 회화 이렇게 다닐 수가 엄청 많다는 점이에요. 이제 국제 교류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버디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학교에서 진행을 하는데요. 외국에서 친구들이 와서 우리 학교에서 지내고 우리 학교 친구들이 외국에 가서 지내는 건데, 작년에는 미국과 일본에서 친구들이 와서 지내다 갔고, 그리고 올해는 이미 뉴욕에서 친구들이 지내다 갔어요. 번선번호 문화라는 게 있는데요. 같은 과, 같은 번호 선후배들이 서로 번선 번호라고 부르면서 친해지는 문화입니다. 학교에 막 처음 온 그런 신입생 친구들한테 학교를 소개해주고 그리고 친한 선배를 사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주 좋은 문화라고 생각이 들어요. 외국어 고등학교인 만큼 중학교 때 영어 내신은 필수인 것 같아요. 외고 합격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내신 관리는 필수지만 그 이후에는 면접 준비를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 듭니다. 면접에서 이제 개인적인 역량을 물어본 질문도 하지만 사실 자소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진로 역량에 관련된 질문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자소서를 제대로 숙지를 하고 면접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중학교 때 내신은 다 A를 맞아야 하고, 그리고 영어만이 아닌 다른 과목들도 다 전반적으로 A를 맞을 수 있게 내신을 준비해놔야 됩니다. 실제 중학교에서는 반에서는 대개 일 등을 했었고 전교 이 등까지 했었습니다. 당연히 단어 외우는 게 기본이고, 그리고 단어랑 매일매일 일정량 독해 연습하는 거. 그리고 이제 저만의 팁이라고 한다면 이제 한 하루에 한두 지문씩 완벽하게 분석하는 건데요. 이제 문법적으로나 해석, 그리고 모르는 단어가 없도록 우리가 한국어 글을 읽을 때처럼 자연스럽게 될 정도로 하다 보면 어느새 자기 영어가 어? 내 영어 많이 늘었네? 이런 걸 체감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저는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 스마트해법 영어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서 외고로 갈 수 있는 그런 영어, 영어의 기반을 튼튼히 다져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학원은 일 대 다수 프로그램으로 진행한 경우가 많은데 스마트해법 영어 프로그램은 일 대 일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거 바로 질문하고 답 받고 이러면서 제 영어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아요. 외고를 오기 위한 영어의 기반을 만들어 주었는데 이런 과정이 있어서 제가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아, 나 영어 좀 하네? 이런 생각을 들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스마트해법 영어를 하고 있는 우리 외고에 오고 싶은 친구들, 일단 기본적으로 외고에 오려면 좋은 영어 실력이 필수인데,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스마트해법 영어를 이용해서 좋은 영어 실력의 기반을 다져놓고 중학교 때도 연습을 열심히 열심히 많이 해가지고 우리 외고에 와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날을 전 기다리고 있을게요. 후배님들 화이팅! To the world, to the future!